군사 쿠데타 반란군은 비무장 민간인에 대한 무차별 공습을 자행해 희생자를 양산하고 수많은 국민들의 삶의 터전, 삶의 터전을 떠날 수밖에 없는 난민으로 전락시키고 있으며 현재 이들의 수는 삼만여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미얀마 국민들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미얀마의 민주화를 가장 많이 지지해 주시고 후원하고 후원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도움을 절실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갈고 없이 위험에 처한 난민들을 위해 대한민국 정부와 국회가 케이에스제트 Korea Safe Zone 건설에 힘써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응원해, 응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민들 지원하는 문제가 생명을 걸고 가서 어, 물품을 전달하는데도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라고 저희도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특히 여름 되면 이제 뭐 각종 그 모기, 모기로 인한 질병이나 뭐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들이 닥치고 있는데요. 어, 인도적 측면에서 좀 지원들이 좀 빨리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룹 캔사스의 Dust in the Wind를 번안한 미얀마 민중가요 어찌 잊으리, 특히 미얀마 분들하고 같이 소리 높여 어, 불러보겠습니다.
아산이네 아제부 와도되네 얘기자를 먹군데 또라니 디모크라시 딸빼 맞춰선거 어대강도에 아산이네 내래 딸빼 예예 타우도 그누에
감사합니다. 네. 그 민주주의 완성에 대한, 어, 미얀마 민주주의 완성에 대한 결의를 다지는 시낭송과 어, Everything Will Be Okay라고 하는 그 공연을 이제 영, 그 계속해서 보실 건데.
밤 열두 시.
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
거리는 용암처럼 흐르는 피의 강이었다.
လမ်းမတွေကချော်ရည်စီးဆင်းနေတဲ့သွေးမြစ်လိုပဲ
밤 열두 시.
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
바람은 살해된 처녀의 피 묻은 머리카락을 날리고
လေပြေတွေကအသတ်ခံလိုက်ရတဲ့သမီးပျိုလေးရဲ့သွေးစွန်းနေတဲ့ဆံနွယ်လေးတွေကိုမှုတ်ထုတ်ပြီး
밤 열두 시.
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
밤은 총알처럼 튀어나온 아이의 눈동자를 파먹고
ညကကျီးဆန်တွေကိုပွင့်အန်ထွက်လာတဲ့ကလေးတွေရဲ့မျက်ဆန်တွေကိုစားသုံးပြီး
밤 열두 시.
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
학살자들은 끊임없이 어디론가 시체의 산을 옮기고 있었다.
လူသတ်သမားတွေကလူသေအလောင်းတွေကိုအဆက်မပြတ်တနေရာမှာတောင်သဖွယ်ပြောင်းရွှေ့နေကြတယ်
아, 얼마나 끔찍한 밤 열두 시였던가.
အော်ဘလောက်တောင်ရက်စက်ကြမ်းကြုတ်လိုက်တယ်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ပါလဲ။
아, 얼마나 조직적인 학살의 밤 열두 시였던가.
အော်ဘလောက်တောင်အစီအစဉ်တကျသတ်ဖြတ်ရက်တဲ့ညသန်းခေါင်ဆယ့်နှစ်နာရီပါလဲ။
삼월 삼일 날에 여러분께서도 아시겠지만은 북라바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날이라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군경의 강경 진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활동하는 동료가 죽었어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나는 죽었습니다. 만약 내가 총에 맞아 죽게 된다면
တကယ်လို့ငါဟာသေနတ်မှန်ပြီးသေသွားခဲ့မယ်ဆိုရင်
내 두 눈을 미얀마 민중에게 바치겠습니다.
ငါရဲ့မျက်လုံးတစ်စုံလိုအပ်တဲ့မြန်မာပြည်သားတွေအတွက်လှူဒါန်းခဲ့ပါမယ်။
내 두 눈은 민주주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감지 않을 거예요.
ဒီမိုကရေစီမရမချင်းငါမျက်လုံးတစ်စုံကိုပိတ်မှာမဟုတ်ပါဘူး။
아, 광주야! 미얀마 내 조국을 구해주세요!
밤 열두 시 바람은 살해된 처녀의 피 묻은 머리카락을 날리고
밤 열두 시
밤은 총알처럼 튀어나온 아이의 눈동자를 파먹고
그러냐 우리 미얀마 사람들도 힘을 내서 이런 조국 쿠데타를 저항하고 끝까지 해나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한 사람까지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ငါတို့နောက်ဆုံးတယောက်ပဲကျန်တဲ့အထိအရှုံးမပေးဘဲဆက်တိုက်သွားမှာ။
결국 우리는 죽더라도 승리할 것입니다.
အဆုံးမှာတယောက်ပဲကျန်ခဲ့မယ်ဆိုရင်တော့ငါတို့နိုင်ရမယ်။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အားလုံးနဲ့အတူတူ
미얀마 민주화를 위한 재한 미얀마 단체와 광주연대 공동선언. 한국과 미얀마는 문화, 풍습, 사고방식뿐만 아니라 민주화운동의 역사까지 유사한 나라입니다. 광주 영령들의 희생으로 오늘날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민주주의 국가로 당당히 서고 있습니다. 미얀마도 광주 정신을 모범삼아 미얀마에서 민주주의와 인권이 살아 숨쉴 수 있도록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동시에 광주 정신과 민주주의 역사를 재한 미얀마 국민뿐만 아니라 미얀마 국내에 있는 국민들에게까지 전달하고 기억하겠습니다. 재한 미얀마 단체들이 광주와 함께하여 활동하고자 하는 사항들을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တစ် အမျိုးသားညီညွတ်ရေးအစိုးရ အန်ယူဂျီကို ကိုရီးယားနိုင်ငံနဲ့ နိုင်ငံတကာမှ အသိအမှတ်ပြုစေရေးအတွက် လက်တွဲလုပ်ဆောင်သွားရန်။
하나, 미얀마 민족통합정부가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한다.
သုံးမြန်မာနိုင်ငံအတွက်လူသားချင်းစာနာထောက်ထားမှုကူညီများရရှိနိုင်ရေးအတွက်အတူတကွနည်းလမ်းရှာဖွေသွားရန်
고통받고 있는 미얀마 국민들이 인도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한다.
ငါးကွမ်ကျူးသမိုင်းကိုကိုရီးယားနိုင်ငံရောက်မြန်မာလူမျိုးများသာမကမြန်မာနိုင်ငံကပါသိရှိစေရန်ကြိုးပမ်းဆောင်ရွက်သွားမည်ဖြစ်ပါသည်။အားလုံးကိုကျေးဇူးတင်ပါတယ်ခင်ဗျာ။
광주의 민주화 역사를 한국과 미얀마에 있는 미얀마 국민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함께 해나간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광주에서 재한 미얀마 단체 연석회의 미얀마 민주화를 위한 광주연대.
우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 광주시 미얀마 단체 여셔의 미얀마 민주화는 예언.
감사합니다.
그 땀봉띠를 잘 모르시는 한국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음, 이게 이, 이 시끄러운 새소리를 내서 그 아주 나쁜 악귀를 물리치는 미얀마 풍습이라고 합니다. 어, 이 땀봉띠가 군부에 저항하는 시민들의 중요한 아주 상징적인 저항수단이 되었었어요. 그러니까 온 나라의 온 마을들이 저녁만 되면 이렇게 땀봉띠를 하는 거죠. 얼마나 큰 소리를 내느냐에 따라서 악기가 빨리 갈 수도 있고 천천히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습니다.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제가 지금 저희 우리 국민들과 같이 싸우고 싶은데 외국에 있어서 같이 싸울 수 없어서 제가 외국에 있어서 할 수 있, 있, 할 수 있는 것도 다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저국에 있는 친구들이 죽어갑니다. 그래서 그 생각나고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한국 사람들과 이렇게 양구도 할 수도 있고 그 노래도 어, 할 수 있고 안전하게 그렇게 살 수 있어, 있, 있지만 우리 미얀마 사람들이 밖에도 나갈 수도 없고 집에서 있어도 어, 안전하지 않아서 제가 너무 아팠습니다.
ဒီမိုကရေစီတိုက်ပွဲတွေမှာကြာဆုံးတော့။